안녕하세요, 가역입니다. 오늘은 동해남부선 통일호 부산발 해운대행 1358열차의 탑승기를 소개할게요. 이 열차는 부산 지역에서만 운행하던 단거리 도시통근 열차로 구포 기장간 운행하던 동서통근 열차와 비슷한 성격의 열차입니다. 동서통근 열차는 부산 지하철 2호선 완전개통과 함께 폐지되었으나 기장 원래 해운대에서 부산을 오가는 도시통근 열차는 일부만 감축되어 운행하다가 통일호 폐지와 함께 대부분 사라졌으며 통근 등급으로는 원래 부전간을 오가다가 완전 폐지되고 없는데요. 현재는 동해선 광역전철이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부전역사의 모습입니다. 지금의 부전역사가 생기기 전으로 많은 열차가 지나가는 역이지만 부산에 있는 주요 역들에 비해 크기가 상당히 작은 편이었습니다. 대합실 개표소에 있는 전광판입니다. 우리 열차는 해운대행 열차로 15시 42분에 출발합니다. 승강장으로 나와서 해운대 방면으로 바라본 모습입니다. 부전역 신역사 및 구내 개량을 위한 공사가 한창이었습니다. 반대쪽 범일역 방면에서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7131호 기관차가 견인하고 있으며 단거리를 운행하는 이유로 그냥 기관차는 거꾸로 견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부전역을 출발한 열차는 거제역에 정차를 합니다. 복선전철 시대를 맞이한 현재는 거제 해맞이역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어서 열차는 남문구역에 정차 중입니다. 남문구역은 순수 부산지역 통근형 통일호만 정차를 하던 임시승강장으로 역명은 동래읍성의 남문이 있었던 것에 유래하는데요. 현재는 도시철도 3호선과의 환승을 이유로 거제역으로 변경되어 운영 중입니다. 열차는 남문구역을 출발하여 다음 역인 동래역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 시절에는 단선 비전철 시절이라 느릿느릿 달려가던 게 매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차는 동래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동래역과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동래 역사의 모습입니다. 복선전철화 개통과 함께 동래역은 고가철도의 선화역사로 되어 있지만 이 역사는 현재 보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시절 동래역을 지나면 항상 볼 수 있었던 고속 소화물차입니다. 소화물 취급을 위해 주간에는 늘 유치를 해두었으며 이 차량은 현재 에코레일 및 Vtrain 관광열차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래역을 출발한 열차는 안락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통일호 승강문은 수동문이어서 누가 닫지 않는 이상 그대로 밖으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열차는 안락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이 역도 남문구역과 마찬가지로 순수 부산지역 통근형 통일호만 정차를 하던 임시승강장으로 현재는 광역전철이 정차하고 있습니다. 안락역 이정표입니다. 이전역으로는 동래, 그리고 다음 역으로는 재송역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런 임시승강장 등급의 역들은 역사가 따로 없으며 승강장만 있던 게 특징이었습니다. 열차는 안락역을 출발합니다. 승강문 쪽에 도색이 일부 벗겨져 있었는데요. 그 벗겨진 도색 사이로 무궁화호 도색이 보입니다. 이어서 열차는 재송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안락역과 마찬가지로 승강장에 버스 정류장 같은 대기소와 의자가 보이며 나가는 쪽으로는 간이 매표소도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재송역 이정표입니다. 다음 역으로는 수영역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차는 다음 역인 수영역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역은 임시승강장 등급의 역은 아니며 통근형 통일호 외에도 청량리나 포항 등을 오가는 통일호들도 정차를 했었는데요. 이 승강장의 반대쪽에는 다른 승강장과 함께 선로도 있었습니다. 승강장 반대쪽에는 아주 오래전에 사용했던 수영역의 간판이 보입니다. 이 수영역은 시간이 흐르고 현재 센텀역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수영역을 출발한 열차는 우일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현재의 동해선과 다른 이설 전 구간을 달리게 됩니다.
열차는 우일역에 정차 중입니다. 우일역도 통근형 통일호만 정차를 하던 임시승강장으로 인근에 도시철도 동백역이 있었는데요. 현재 이 역은 폐역이 되었으며 동해선 복선전철 개통과 함께 이전되어 벡스코역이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우일역을 출발한 열차는 종착역인 해운대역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승강장은 역사와 바로 붙어있는 승강장으로 해운대역 시종착 열차의 전용 승강장이었습니다. 열차 행승판입니다. 이 시절에는 전국 최단거리 열차 중 손에 꼽히는 노선입니다. 현재는 볼 수 없지만 지금 다니더라도 다른 이동수단에 비해 가장 빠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 하네요. 객차 하부에 있는 대차에 표기된 조선공사의 글자입니다. 당시 통일호는 다양한 제작사가 있었는데 조선공사 차량에는 이렇게 글자가 새겨져 있기도 하였습니다. 여기는 객차 연결 통로 옆에 있는 차량 정보 및 검수 기록표인데요. 중검수는 대전 혹은 부산정비창에서 담당하였으며 경검수는 주요역에 있는 차량 사무소에서 담당을 하였습니다. 열차에서 분리된 기관차는 열차 반대쪽에 연결하기 위해 입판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차는 도색이 깔끔한 것으로 보아 중검수를 받은 지 얼마 안 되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역전에 있는 해운대역 폴사인 간판입니다. 역전에는 도시철도 해운대역이 있으며 인근에 해운대 해수욕장도 있었는데요. 현재는 철도 이설로 폐역이 됐으며 신해운대역에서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탑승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